칠 인승이랑 구 인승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짜장이냐 짬뽕이냐 같은 느낌으로. 편집자 K 픽은 뭔가요? 예?
전 무조건 칠 인승입니다.
더 비싸잖아요. 혜택도 없고요.
차를 타는 이유가 뭡니까? 뭣이 중한디? 안녕하세요, 오토클링의 편집자 K.
오피디입니다. 빠르게 달려온 우리 현장은 지금 기아 자동차 비트 삼육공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아, 아름다운 곳이죠?
네, 맞습니다. 여기 지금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주차하는데도 오래 걸리지 않았나요?
한참 걸렸습니다.
그쵸. 저 이렇게 여기 사람 많은 거 처음 봤어요.
지금 저희가 카니발을 둘러보러 왔는데 한번 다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오링.
자, 여러분들이 이 카니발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것들을 이제 직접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너무 많은 정보를 드려도 관심 있는 것만 보게 돼 있으니까 추려 추려 저희가 좀 준비해봤습니다.
맞습니다. 카니발 뭐 배기량, 뭐 제로백 뭐 이런 거 별로 관심 없잖아요.
뭣이 중한디?
제가 몇 개 추려봤는데 그 중에 이제 이 밖에서 외관을 봤을 때 이거 개구리랑 돼지를 더한 것 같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이 외관에 대해서.
개구리?
네.
어디? 어디야?
개굴.
어디 가요?
글쎄요. 깨구리 왕눈이?
왕눈이 없는데?
아, 눈이 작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뭘 보고 깨구리라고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그리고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 그 깜빡이가 벌브 타입이냐.
다음 뭐죠?
여기서 엘이디가 난무하는 시대에.
앞은 엘이디인데? 뒤에가 벌브인가요?
그런가요? 한번 볼까요?
아, 뒤에가 벌브네요. 앞은 엘이디인데?
이상하네.
뒤에가 벌브야?
어, 뒤에 이렇게 신경을 안 쓰죠.
헐.
그죠?
아, 요즘 에스유브이 다 이런 식입니까?
어, 어떤가요? 어떤가요?
산타페도 리어는 벌브잖아요.
아, 맞습니다.
어, 전면은 다 엘이디고 리어는 벌브다. 뭐 그리고 위치가 너무 낮은 거 아닙니까 이거?
아, 맞습니다. 그 얘기도 안 그래도 있었습니다. 이 깜빡이가 너무 아래 있어서 불편한 거 아니냐.
안 보여요. 제가 누차 얘기하잖아요. 안 보인다니까요. <laughs> 아니, 사람들이 되게 브레이크 등 위주로 앞을 바라보지 깜빡이 있는 그 밑에까지 바라보진 않잖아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깜빡이며 브레이크며 뭐 이런 것들이 한 위치에 모여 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최근에 많이 분리를 했단 말이에요.
아, 그럼요.
그러다가 깜빡이가 내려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앞은 진짜 깜빡에서부터 디알엘까지 다 번지르르 한데요. 뒤는 그냥 대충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아, 굉장한 표현입니다.
그냥 그러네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트렁크 손잡이에 대한 아쉬운 부분이 많다.
예상은 했지만 정말 이거일 줄이야.
그렇죠. 저희가 이미 사전 공개됐을 때 제가 말씀드렸죠.
예.
쏘렌토가 그랬다.
그렇죠. 쏘렌토가 그 밑에 숨어 있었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카니발도 설마 역시나. <laughs> 네요.
제가 아까 그, 그런 표현을 한번 했거든요. 그 에이티엠기에서 돈을 넣고 빼는 것 같다.
아, 통장 정리하시나요?
아, 그렇죠. 통장 정리. 어떻습니까? 통장 정리 트렁크. 여튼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라고.
지갑인가요?
<laughs> 이 운전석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사실. 최신 트렌드에 맞게끔 풀 엘시디 계기판에 큰 화면까지.
와, 이거 보세요. 엘시디 계기판이랑 내비게이션이 연결돼 있어요.
어, 이쪽 부분 보세요. 이쪽 부분 보세요. 잘 돼 있나 저도 지금 안 그래도 봤는데 사람들이 많이 만진 흔적이 보이지 않나요, 여기?
와, 아, 연결돼 있는 거?
네, 네.
<laughs>
잘 돼 있는지 이거 지금 약간 긁혀 있어요. 네, 저도 궁금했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이게 전체적으로 지금까지 본 현대기아 자동차에서 보여줬던 그 어떤 것보다도 완성도가 엄청 좋아 보입니다.
어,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약간 그렇게 느껴지나요?
끝에 부분 보세요. 끝에 부분.
아,
끝에 마감, 이 라운딩. 아,
어, 이거 약간 그 갤럭시 삼성 폰들의 그 커브드한 이런 느낌 아닌가요?
아, 그러니까요. 엣지 부분의 마감을 전부 다 그 부드럽게 마감을 해놨다.
어, 그러네요. 이게 내비게이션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고 저쪽 계기판 있는 부분도 보니까 끝이 굉장히 깔끔하네요.
어. 그러니까요. 그리고 뒤쪽에 커버, 뒷커버죠?
네.
뒷커버가 전체적으로 일체형으로 엘시디를 전체를 감싸주고 있다.
아, 뒷판이 한 판이다.
한
이거 모자 어떤가요? 모자요, 모자는. 모자 좀 말이 많던데 이거.
모자가 좀 어때요? 이거 이거 약한 거 아니에요?
어, 이거 소리가 나는데요, 이거? 아, 이거 제가 이런 소리에 민감하거든요.
아, 또 막귀 아니었어요? 막귀?
아니, 민감하다는 얘기지 고급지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아,
<laughs> 좀 삐그덕삐그덕 거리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공조도 터치로 돼 있다. 와, 터치 터치 다 터치네.
네, 요즘에는 이제 다 터치 아니면 화면인 것 같아요.
확실히 이번에 카니발 저희가 리뷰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내부 실내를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걸 승용차를 좀 구현한 듯한 느낌이 강했거든요.
맞습니다. 원래 카니발이 승합차라고 불렸잖아요. 아, 경계가 모호하다는 얘기네요.
엑스와이지? 아,
<laughs> 네, 저 그런 궁금증도 많았거든요. 왜 허드가 없느냐.
아 승용차처럼 구현했으면 허드가 있어야지.
그쵸. 아니, 최근에 나온 에스유브이들도 많이 있다고요.
그쵸. 산타페 소네토도 있는데
특히 에스유브이들이 시트 포지션이 높아서 계기판과 이 앞에 보는 전방 시야와 이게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개방감이 훨씬 넓죠?
그리고 시야의 변화도 너무 크고요. 그 계기판도 핸들이 약간 가린다고요. 근데 이때 허드 하나 딱 있어준다면 금상첨화 아니겠습니까?
아, 아쉽네요. 이 정도까지 많이 만들었으면 허드 정도는 넣어줄 수 있을 법한데.
아니면 계기판을 너무 잘 만들어서 계기판 보라고?
그러면 계기판은 아날로그면은 뭐지?
안 그래도 그 얘기 있더라고요. 풀 엘시디 계기판 옵션을 꼭 해야 되나요? 안 하면 이상한가요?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돈 아깝죠.
네?
돈 아깝죠.
하는 게 돈 아깝다고요? 아니면 안 하는 게 돈 아깝다고요?
하는 게 돈 아깝죠. 저는 개인적으로 아날로그 취향이라서
그럼 편집자 K라면 안 하시겠다.
저는 안 해요.
그리고 또 다른 질문이 있었습니다. 자, 자, 애가 셋인데 이 차를 사야, 사야 되느냐? 어? 선택권이 많이 없다.
카니발의 사전 계획이 이렇게 많은 걸 보면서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가족 수가 많은 가정이 이렇게 많았는가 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장에서도 그렇고요.
맞습니다. 저희가 대기 중에도 이 가족분 단위가 엄청 많았는데,
기본 사 인 가족이에요?
그쵸. 기본이 아니라 저는 오 인을 그 기본으로 본 것 같을 정도로, 네, 저 깜짝 놀랐어요.
아, 그러니까요. 이 오 인? 아니면은 사 인 가족인데 다들 키가 크던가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삼 인 가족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laughs>
근데 이제 여기 보니까 칠 인승이랑 구 인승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짜장이냐 짬뽕이냐 같은 느낌으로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더라고요.
아, 전 칠 인승이죠.
편집자 K 픽은 뭔가요?
전 무조건 칠 인승입니다.
예? 왜요, 왜요, 왜요? 더 비싸잖아요. 혜택도 없고요.
아니, 이 차를 사, 사는 이유가 뭡니까? 식구가 많기 때문에 공간의 확보가 더 중요하다.
공간.
그게 이 차를 사는 이유 아닌가요?
음. 그러면 구 인승은 불편한가요?
구 인승은 저 공간에서 구 인승까지 해버리면 사 열이 의미가 없어요.
아, 네.
사 열 이게 뭐 있으나 마나한 그, 그런 공간, 굳이 구 인승을 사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세금 혜택?
세금 혜택 오케이 인정.
버스 전용 차로?
그것도 여섯 명인가 이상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있어요?
무조건 구 인승이라서 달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런가요? 구인승 차량을 보, 보셨던 분들의 그 말들이 저는 일부 기억이 나는 게 있는데요.
네.
아, 이 차 너무 불편하다. 너무 좁다.
그렇죠. 그럼요.
네, 그런 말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요즘 같은 시대에는 공간에 얼마나 내가 여유 있게 타고 다니느냐, 그것도 우선순위고, 그다음에 그만큼 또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느냐, 그 다음에 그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 인승을 사는 이유는 가족수가 오 인 이상 된다 하면은 소렌토나 산타페는 좀 작아요. 소렌토랑 산타페가 삼 열까지 있다 하지만 삼 열이 머리가 닿아요. 좀 타이트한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카니발 칠 인승 일, 이, 삼 열 했을 때 삼 열 하고 뒤에가 남아요. 그만큼 공-, 공간이 좀 더 널찍하다.
아, 트렁크로 쓸 수 있다.
그러면은 이제 거기다가 유모차 싣고 그러면서 다닐 수 있는 게 카니발 칠 인승이다. 구 인승? 구 인승 어차피 그 짐 실으려면은 사 열이 없어야 됩니다. 그럼 칠 인승이가 뭐가 다른 <laughs> 겁니까?
아, 말씀하신 대로 지금 이 차를 봤을 때 칠 인승의 마지막인 삼 열과 구 인승의 마지막인 사 열이 좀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
그리고 뭐 다들 뭐 차박차박 얘기하시고 뭐 놀러 갔을 때 공간이 그래도 구 인승이 더 넓지 않느냐 접으면. 근데 저희가 실제로 접어봤죠.
아, 그, 안 그래도 어떤 분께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구 인승도 칠 인승처럼 이렇게 플랫하게 접어지느냐.
아, 마침 또 다들 궁금해 하시는 포인트네요.
네. 네, 해봤죠.
그래서 이제 자, 우선 구 인승.
맞죠?
자, 트렁크를 열자마자 딱 바라보는 게 공간이 하나도 없이 바로 사 열이 나와요. 헤드레스트도 매뉴얼이에요. 손으로 잡아 손으로 올리고 내리고.
그 맞습니다. 예. 세 개나 있는데 세 개 다 접어야 돼. 안 들어가네요.
어, 개고생해야 돼요. 그 다음에 사 열을 내렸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삼 열. 삼 열 옆에 이제 양쪽에 있는 거, 자, 자, 오피디 당기고 있습니다. 자, 당겨서 받는 저, 어, 근데 이게 접히는 게 아니라 앞으로만 가네요.
어우, 이거 잘 안 돼요, 이거. 아, 이게 다 저 플랫하게 접히는 게 아니네요. 아, 의자의 엉덩이 부분이 위로 접혀버리네요.
아.
그래서 좀 더 밀리도록.
아, 그래서 그냥 앞쪽으로 밀리는 거. 아, 삼 열이 이제 앞으로 좀 밀려왔는데 그 이 열도 이제 접는다 하더라도 삼 열이 여기까지밖에 오는 게 끝이네요.
아,
그러면은 뒷공간이 이게 끝이라는 얘긴데?
아, 이 뒤를 뭐를 쓸 수는 없겠네요, 보니까.
아, 이거 뒷공간 애매합니다.
아, 뭐 차박을 하시기에도 구 인승은 좀 불편할 것 같네요.
이거 역시 시트가 많은 게 좋은 게 아니라니까요.
음.
처치곤란입니다.
오, 멋지다.
처치곤란.
처치곤란. 좀 공간적으로 봤을 땐 좀 아쉬움이 좀 남긴 하네요.
아,
왜냐면 의자가 덜 접히잖아요. 그죠? 네, 칠 인승 한번 봐볼까요? 네.
자, 칠 인승. 칠 인승을 딱 보시면 삐까번쩍하네요.
어, 오, 삼 열 의자부터가 달라요.
뭔가 이상 나름 느낌이 있어요.
어, 이 삼 열. 어, 이 삼 열을 접었더니, 이야, 이거, 이거, 어, 그러네요.
어, 이거 밑으로 파묻히네요, 이거.
아예 플랫해지네요. 아, 플랫하다 못해 앞으로 좀 쏠려 있는데요. <laughs> 차박하시는 분들은 평탄화는 문제가 없지만 약간 기울어져 있으니, 네.
아, 살짝 플랫해져 있다. 공간을 구 인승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칠 인승이 좀 더 깔끔한 느낌이지 않습니까?
아, 그러네요.
좀 더 널찍한 느낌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상태가 지금 이 열을 최대한 앞으로 당긴 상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공간을 봤을 때 음, 차박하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사실. 네.
카니발로 차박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공간이 충분히 넓은 거는 맞으나, 네, 사람이 또 성인이 눕기에는 좀 길이가 짧아 보이는 감이 있다.
지금 칠 인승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포인트가 하나가 있죠.
뭔가요?
이 열이죠, 이 열. 그 바깥, 네.
어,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네. 어, 버튼이 되게 많아요. 어, 이 버튼이네요. 뒤로. 오, 오, 좋은데요.
어...
아, 근데 이거 저 레그 받침? 네, 이거는 수동이네요. 제가 다시 올려볼게요.
아, 무중력 버튼이면 다 될 줄 알았는데 따로 컨트롤이 된다는 말씀이시구나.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 다리, 아, 다리, 야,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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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요, 껴, 껴, 껴.
아, 어, 아, 아, 좀 더 세게 나가야 되는데.
아, 이럴 수가. 아, 왜 그래요? 다리 부러진다고요.
아, 안타, 안타깝네요.
산재, 산재. 또 이런 기능도 있더라고요.
어떤 거죠?
보세요. 턱.
오, 어, 이 움직이는 거예요?
보셨나요? 보셨나요? 어, 턱! 보셨나요?
어, 앞뒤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좌우로도 움직이네요?
네. 보니까 옆 사람과 거리가 엄청 가까워요. 요즘 같은 시절에.
아, 의자가 커서 그러네요.
아, 그래서 이거를 옆으로 탁!
아,
네, 버튼 보이시죠? 옆으로 탁! 앞뒤로 팍!
아, 이 벌리니까 뒤로 가는 자리가 확보가 되는군요. 그리고 안전벨트가 칠 인승 이 열은 의자에 붙어 있습니다.
오, 잠깐만, 구인승은 안 이랬나요?
구 인승은 벽에 붙어 있었죠.
아, 그러네요. C필러 쪽에 붙어 있었네요.
의자에 붙어 있으니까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몸과 의자와 일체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멋지다.
그리고 저렇게 돼 있으면 지금 무중력 시트처럼 그렇게 포지셔닝을 변했을 때도 의자와 한 몸이 되기 때문에 벽에서부터 안전벨트가 나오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정성이 강해집니다.
아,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저 그런 경험이 있어요.
음.
안전벨트라고 시트를 뒤로 누웠는데 목이 딱 걸리는 느낌. 아, 그 와중에 잠깐 이 의자를 옆으로 딱 했을 때 안 누워지네요. 네, 여기, 여기 간섭이 나기 때문에 더 이상 안 눕게 해놨네요.
아, 그래요? 아, 아무래도 좀 너무 바깥쪽에 돼 있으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똑똑하네요.
네.
오링.
그래서 저는 칠 인승이 좋더라고요. 오피디는 뭐가 좋나요?
편집자 K 그때 이 차 안 사신다 그러지 않았어요?
저는 안 사죠. 혼자 타야 되는데 너무 큽니다, 이 차.
아, 아, 솔로 편집자 K는 필요 없습니다.
슬프네요.
카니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포인트만 저희가 뽑아 뽑아 모아 모아 설명드렸는데요. 혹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오피디가 직접 달려가고 저는 편집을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토클링의 편집자 K, 감사합니다.
오피디였습니다. 안녕.